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차전지 스마트 제조 기말고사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강의 시간에 들은 친구들은 잘 알겠지만 음, 다섯 문제를 출제해서 세 문제만 쓰면 되는 걸로 하되 일 번은 필수, 음, 음, 점수도 오십 점, 이, 삼, 사, 오는 한 문제 이십오 점씩 이렇게 하겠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cone crusher, jaw crusher의 세팅과 어, 입도 분포, 파쇄 이것만 알면 crusher의 기본을 정말 공부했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배점을 차이를 두겠습니다. 자, 일 번은 어, 중간고사에서 나왔던 문제, 그때는 그냥 몇 미리 생산된다 이런 것들만 체크하면 되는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가세하게 정말 제대로 알아야 될 것들을 다시 한번 어, 문제를 냈는데 오십 점짜리입니다. 문제는 씨에스에이치 천이백 cone crusher로 석회석을 파쇄하는 경우 세팅치는 이십 밀리미터이고 세트 연주를 칠십 퍼센트, 여기 표현은 육십오에서 팔십인데 교수님이 세팅치를 칠십 퍼센트 가정하였습니다. 왼쪽 가운데 그래프에 파쇄 곡선을 그려놓고 생산되는 최대 사이즈는 얼마인지 제시하고 오 내지 이십 밀리미터 제품 생산량을 몇 시간당 몇 톤인지 설명하시오 라는 겁니다. 참고사항에다가 차례대로 써놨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 보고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메뉴표. 자, 씨에스에이치 천이백 같은 경우에 세팅치 이십이다. 자, 씨에스에이치 천이백 여기 있죠. 세팅치 이십 밀리미터다. 그러면 여기 백삼십오 톤 나오죠. 이렇게 찾고, 세 번째 표에서 limestone. 자, limestone 석회석 세 번째 표 씨에스에이치 육십오에서 팔십인데 교수님이 칠십으로 줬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이 표에 그려야 될 때, 자, 밑에 이거는 밀입니다. 그럼 이십 밀리미터 세팅 칠십 퍼센트, 이십과 칠십 만난 점에 점을 찍고 찍었죠. 아래 위에 있는 곡선하고 연결되는 선을 하나 그리죠. 중간에 이렇게 이쁘게 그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면 음, X축, 자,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요쯤 되면 위로 올라가고 오 퍼센트, 그러면 X축 요 만나는데 쭉 올라가면 여기가 대충 이렇게 되면 한 십 퍼센트 근처 되겠죠. 자, 그러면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는 자, 이십 밀리미터 여기까지 칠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빼면 몇 프로다?
산소 문제죠. 육십이죠. 육십에서 백삼십오 톤을 곱하면 얼마 나온다. 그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는, 어, 이 강의를 몇 번 안 들었더라도 이 강의만 잘 보고 잘 생각해봐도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어, 더 쉽습니다. 콘크라셔를 세팅하는 이유, 어, 왜 세팅을 하는가, 어, 세팅 순서를 자세히 설명하시오 이건데, 자, 세팅을 하는 이유가 첫 번째는 라이너가 닳았을 때, 음, mantle과 concave가 닳으면 간격이 넓어지니까, 간격이 넓어졌을 때 암색을 넣으면 제품된 생산 돌이 자꾸 커지겠죠. 음. 커지는데, 아 참, 앞에 입도 분포 파쇄 곡선 쭉 따라 올라가면 안 넘어가지네. 음. 입도 분포 파쇄 쭉 올라가면 제일 위에 몇 미리 세팅되는 게 제일 큰 사이즈, 일 학기 때 중간고사 쳤던 그거니까 그건 잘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세팅은 다시, 그러니까 세팅을 하는 이유가 라이너가 자꾸 닳으면 간격이 넓어서 돌이 큰 게 나오기 때문에 일정한 사이즈의 돌을 깨기 위해서 세팅을 하는 것이고, 뭐 그런 것들을 쓰면 됩니다. 답에다가. 그 다음 세팅 순서는 참고사항이 쭉 나와 있는데 그걸 잘 이해를 해서 이게 뭐고 하는 것들을 이해를 한 상태에서 잘 써주시면 좋은 답이 되겠습니다. Apron feeder의 급유, <clears throat> 어, 교과서에 제시한 교과서에 보면 있겠지만 apron feeder의 급유를 충분히 해줘야 되는데, 어, 여기 한자로 급유, 여기는 용자 이렇게 표시해 놨는데 이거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집중 윤활과 그냥 윤활이 있는데 일 번 집중 윤활 에이비, 이, 삼, 사, 오, 육 뭐 이런 것들이니까 그냥 뭐 보고 쓰면 되는 그런 거지만, 집중 윤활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인터넷 검색을 좀 해서 좀 자세히 써주면 좋은데, 쉽게 해서 늘 그 부분에는 꼭 오일을 공급을 해야 되는데 이게 수동이든 자동이든 공급을 해야 된다. 수동 같은 경우는 그리스 펌프를 이렇게 눌러줘서 하루에 뭐 한 번 또는 일주일에 한 번이든 정해진 숫자대로 이렇게 그리스가 공급되게 하면 되는 것이고, 어, 자동 윤활 장치 같은 경우는 세팅을 해 놓으면 하루에 한 번이라든가 이틀에 한 번이라든가 자동으로 몇 그램씩 각 부위에 기름이 주유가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서 집중 윤활을 그리스 펌프로 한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그리스, 주로 이제 그리스 종류들이고, 어, 벨트 컨베이어 체인 같은 거나 감속기나 그다음 feeder의 전동 체인 같은 경우는 그냥 오일, 모빌유라 하는 그, 그 윤활유, 그거를 뿌려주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설명하시면 되겠죠. 음, 굉장히 쉽죠. 자, 진동 스크린의 종류 및 설명. 어, 어, 강원 취급 설명서에 보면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X형, H형, S형 음, 세 가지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쓰면 되겠고, 교과서에 참조 있는 교과서로 준 그것만 그대로 뺏기면 큰 점수는 받기 어렵고 다른 데를 좀 첨부해서 어, 그렇게 좀 조금 더 자세히 쓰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오 번인데 사 번으로 적혀 있네요. 진동 스크린 종류 설명. 아, 요거 사 번, 이거 그 밑에 문제, 문제 오. 강원 취급 설명서를 참조하여 진동 스크린의 투입측 슈트와 배출측 슈트 및 호퍼의 바람직한 설계 예를 제시하시오. 아, 이거 미스프린트네. A라고 써놨네. 요 도면에 보면, 어, 스크린의 위쪽에서 슈트라고, 어, 투입되는 거고, 위쪽에서는 투입, 반대쪽에는 배출인데, 어, 투입과 배출이 한자로 써져 있습니다. 음, 그래서 거기에 되어 있는 그림들, 그 다음에 왜 이런 게 있다. 그 다음 다음 페이지 보면, 어, 여기 dead stock을 넣으면 안 된다. 넣어서 이렇게 흘러내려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부딪혀서 넘어오는 게 좋다. 양, 불량. 양은 좋다. 불량은 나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슈트를 만들어주는 게 좋고, 사이드 플레이트의 높이 같은 거는 이런 식으로 해서 여부에 따랐다 이런 것들을 설명하면 좋은데, 어, 이렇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어, 내 생각에는 일 번 문제는 우리가 굉장히, 예, 교수님 여러 번 강조했고, jaw crusher나 cone crusher 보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돌아가진 않네.